이천육 년 한국은 지상 최초의 인구 소멸 국가가 될 것이라는 지적을 받고 이천이십이 년 십사 세기 유럽의 흑사병보다 더하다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았습니다. 최근 발표된 결과에 따르면 저출산 문제로 개인이 부담해야 하는 세금이 늘어나 이공삼공 세대의 세금이 사십 퍼센트로 늘어날 날이 머지않았다고 해요. 지금 버는 월급으로도 살기 팍팍한데 세금이 사십 퍼센트라니 벌써 머리가 지끈거리죠. 이 와중에 약 백억 원의 세금이 K리그의 지원금 명목으로 지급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비난과 비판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그래도 K리그 전체의 백억이면 큰 돈은 아니다 싶을 텐데 아니죠. 구단별로 백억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저출산 시대의 K리그입니다. K리그가 역대급 흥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K리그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겠지만 K리그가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시도민 프로축구단 이천이십이 년 예산 현황을 보면 열 곳 중 네 곳의 예산은 백억 원이 넘고 당시 출범 예정이었던 청주, 천안, 김포, 아산까지 합쳐지면 프로리그를 유지하기 위한 세금이 천억을 돌파했어요. 소득의 사십 퍼센트가 세금으로 나가야 할지도 모르는 판국에 K리그에 이렇게 많은 혈세를 쓰고 있는 건 말이 안 된다면서 혈세 먹는 하마, 세금리그라는 오명을 안게 됐습니다. 이런 오명이 생긴 구체적인 이유는 K리그의 구단들은 평균적으로 전체 운영비의 칠십육 퍼센트를 지자체로부터 지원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구단 운영비가 일 년에 백억이라면 칠십육억을 지원비로 운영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 이십사억을 구단이 직접 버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스포츠 토토 분배 등 간접적인 수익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구단의 진짜 수익으로 충당할 수 있는 금액은 이십사억 중에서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뿐입니다. 야구만큼 대중적인 스포츠로 인기를 끌어주지 못하니 저런 데에 백억씩 갖다 줄 생각하지 말고 생산적인 일에 세금을 써라라는 여론이 생기는 것 같아요. 물론 한국 프로축구연맹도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K리그 재정 건전화 제도를 도입하기로 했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아직은 지자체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실 지자체가 K리그를 지원하는 데는 뚜렷한 명분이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제일 조를 보면 국가는 국민의 체력을 증진하고 체육활동으로 연대감을 높이며 국민의 행복과 자긍심을 높여 건강한 공동체 실현에 이바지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삼 조를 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국민체육 증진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매년 백억이나 지원하는 건 납득하기가 어려운데요. 왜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K리그의 존재가 국민체육진흥에 큰 도움이 되고 있지 않다. 지자체가 국민체육진흥을 위해 K리그를 지원하는 거라면 세금으로 운영되는 만큼 시민들의 참여 활성화나 지역 상권 활성화 등 국민체육진흥법에서 말하고 있는 바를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K리그 관중수는 백구만 구천육십일 명이었고 한 경기당 사천팔백여 명 정도가 관람한 것으로 집계됐어요. 같은 해 프로야구 시리즈의 팔천육백 명대와 비교하면 절반이 살짝 넘는 정도입니다. 국민의 관심 밖에 있는 스포츠가 어떻게 국민체육진흥에 도움을 주겠냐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축구의 인기에 비해 선수의 연봉이 높다는 말이 많습니다. 예산은 구단의 수익과 지원금, 그리고 스폰서 비용으로 충당되기 마련이죠. 만약 구단이 인기가 없어서 수익이 없다면 수익에 맞게 예산을 감축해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이에요. 그런데 현재 K리그 원 선수들의 평균 연봉은 이억 구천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축구보다 훨씬 인기가 많고 기업에서 운영하는 케이비오 선수들의 평균 연봉은 일억 사천육백사십팔만 원인데 말이죠.
일 군으로만 따지면 두 종목의 연봉은 비슷하지만 단순히 연봉만을 얘기하려는 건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스물다섯 개 구단 중 열아홉 개 구단이 적자에 매년 선수들의 연봉과 경기 운영비가 올라가고 세금이 들어가는 시도민 구단이니 적자가 났으면 다른 걸 줄이라는 여론이 일어나는 거죠. 세 번째 이유는 축구가 시민들을 위한 복지사업이 아닌 정치인들의 도구로 쓰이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 경기도 구리시의 시의회는 케이포 창단에 필요한 예산 중 이십억 원의 과도한 사업비라며 사업에 제동을 걸었어요.
케이포 정도 되는 수준의 축구단을 구리시에 만들겠다라는 것이 백경현 현 구리시장의 선거 공약이었습니다. 창단을 하려고 하는데 의회가 반대를 해서 못하고 있다.
전 수원에프씨 단장이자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을 역임했던 김호곤 단장도 축구가 정치인의 노리개 비슷하게 된 게 안타깝다는 목소리를 낸 적도 있습니다. 시민을 위한 구단의 운영이 정치인의 입맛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것은 진짜 시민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는 일침이었죠. 그럼 시민구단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 라리가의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는 시즌권 구매자이자 주주인 소시오들이 투표를 통해 구단을 운영할 회장을 뽑게 합니다. 말 그대로 시민들의 입김이 적극적으로 반영이 된다는 건데, 분데스리가의 경우도 기업이 구단 운영에 함부로 개입하지 못하도록 의결권의 오십일 퍼센트는 팬들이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기업과 지자체 간 시민구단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은 또 아닙니다. 기업들은 구단의 스폰서 역할을 하고 지자체는 지역 내 인프라 구축만을 담당할 뿐 팀 운영에는 관여하지 않아요. 즉 시민구단과 기업 그리고 지자체는 상호 협력 관계이고 구단의 사정이 정치인들의 판단대로 움직이는 K리그와는 다른 모양새를 띠고 있어요. 유럽 축구가 일 부 리그부터 하부 리그까지 탄탄하게 운영되고 있는 이유도 이익 추구와 성적 사이에서 균형을 잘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이익도 추구한다는 건데 그렇다고 구단 운영을 소홀히 하지도 않습니다. 선수들의 임금까지 체불하고 파산을 선언했던 스페인의 축구팀 말라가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요. 한국은 어떤가요? 지자체의 지원을 받는 K리그의 경우 영리를 추구하는 게 제한적이지만 구단 운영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재단법인 설립을 선호해요. 그런데 영리 목적 없는 구단은 좋은 성과를 내는 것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K리그는 영리 추구가 가능한 사단법인으로 운영 방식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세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는 계속해서 논란이 될 테고 국가는 여론상 지원금을 감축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라리가에서 차용한 재정 건전화 제도가 정답은 아닐 겁니다. 적자 구단은 사라졌지만 기량이 떨어진 것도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그게 현재 K리그에게 중요한 문제일까요? 빅 이벤트마다 에프씨코리아가 나타나는 것도 축구 인기의 방증일 것이며 적자 없이 K리그가 발전한다면 축구 선수들이 활약할 수 있는 무대가 많아질 것이고 그만큼 훌륭한 선수들을 배출할 수 있을 거예요. 국민체육진흥법에서 추구하는 대로 국민의 연대감 상승과 건강한 공동체 실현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 한국의 K리그가 지금의 오명을 벗고 이 역할을 다 해주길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